님께서는 한 장만 쓴다 이렇게 <laughs> 보내주셨습니다.
아하.
그러니까 물, 물 아까워 쓰지 마사.
음.
물이 아까우니까 쓰지 마라. 라는 일.
나타날 현, 바람풍 이 두 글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법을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타날 현자입니다. 이 좌측편에 있는 글자가 미묘할 현자입니다. 우측편은 머리혈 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나타날, 나타날 현이죠. 미묘하게도 머릿속에 나타나는 현상은 귀하다, 귀하다, 드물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나타날 현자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바람풍자입니다. 파자 분석법으로 분해해보면 무릇범 플러스 벌레충으로 이 글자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자사랑의 풀이법입니다. 무릇, 무릇 일반적으로 바람이 불면 벌레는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여 숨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무릎범 플러스 벌레충이라 했죠. 무릎범 바람이 부니까 벌레충이 어디로 들어간다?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가 있죠. 글자가. 그래서 바람풍입니다. 네이버 무료 카페에 많은 자료가 게재되어 있고요. 유튜브 동영상에도 다수의 자료가 게재되어 있습니다.